곡선 아니고 직선이어야 돼. 됐니?
네.
자, 그리고 이제 P점에서는 무슨 힘만 작용해 이제? 중력. 그럼 얘들아, 올라가는데 아래로 힘 작용하면은 이 힘이 운동을 돕는 거야, 방해하는 거야? 방해. 그럼 속력이 어떻게 되겠어?
방향 네.
느려지겠지? 그래서 속력이 느려지는데 이때도 원래 중력이라는 힘이 일정하니까 또 아무렇게나 아니고 무슨 모양으로 느려져야 돼? 직선. 그래서 이렇게 직선 모양으로 느려져야 되겠네. 됐어요? 자, 그러다가 여기가 최고점이라고 했어. 최고점. 더 이상 못 올라가는 거니까 잠시 멈춤이지? 그러니까 속력이 얼마가 된 거야?
영.
영. 그래서 여기 영으로 와야지. 이해 가요? 자, 이렇게 가는데 문제에서 제시해줬어. 전체 운동시간 몇 초라 그랬어?
삼 초.
응, 삼 초. 자, 삼 초네. 그럼 이때가. 문제 자꾸 읽어야 돼. 왜냐하면 모든 정보는 어디 있기 때문에? 문제에 있기 때문에. 그지? 자, 정보를 문제에서 주지 않았으면 문제가 없죠. 풀라고도 하지 않았지. 그치? 이거 고, 이거 수능 문제라 그랬잖아. 고등학교 삼 학년 언니 오빠들도 이거 한 번 보자마자 쓱싹쓱싹 막 안 풀어. 문제를 굉장히 여러 번 읽고 읽고 푼단 말이야. 하물며 우리 겨우 중학생인데 열심히 문제 읽으면서 풀어야지. 그치? 자, 그러면 운동이 이렇게 확 바뀐 기점이 바로 언제냐면 힘 F가 있다가 없어진 P점. 요때일 거거든? 근데 이게 몇 초일지를 내가 구할 수 있는 정보가 사실 문제에 지금 다 있거든요. 자, 뭘 써볼 수 있을 것 같아? 어떤 정보? 자, 문제를 잘 보면은 안 쓴 정보가 많아. 보원아, 뭔가 얘기하고 싶은데? 뭐? 높이. 그치? 자, 이 높이가 얘가 움직인 거리잖아. 그치? 자, 거리가 O 처음에서부터 P까지는 거리 얼마 갔어?
이.
어, H. 어, 근데 브이티 관계 그래프에서 거리를 뭘 갖고 구할 수 있더라?
W.
어, 넓이. 그럼 여기까지 이거 삼각형 넓이가 얼마여야 돼?
H.
H. 근데 그럼 그러면 Q까지는 이제 나머지 얼마 간 거지?
E.
이 에이치. 어, 그럼 얘들아, 요 파란 삼각형은 몇 H야?
T.
이 에이치. 넓이비가 몇 대 몇인 거예요?
일 대 이. 그럼 이거 몇 초야? 일 초여야지. 그래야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세로가 똑같잖아.
네.
그럼 넓이비가 일 대면 가로비가 일 대 이여야 하잖아. 뭔 얘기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아, 여기 P점을 지나가는 시각이 일 초구나 라는 걸 내가 알아낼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내가 이때 그럼 이 최고점에서 최고 속도가 얼마일까? 이 최고 속도 얘만 좀 구하면 대충 다 나올 것 같거든? 근데 얘를 구할 수 있는 정보도 자, 문제를 다시 한번 봐봐. 있어. 잠깐 나 커피 좀 갖고 올게. 자, 어떤 정보를 이용하면 될까? 자, 문제 자꾸 읽어봐. 뭘까?
창섭이 이사지.
어, 창섭이 엄마가 이체하셨어.
아, 그래?
어. 자, 무슨 정보?
네.
어.
여기 물올 대비하는 학생 있어요.
물올 대비하는 학생?
네.
물올은 이번 팔월에 끝났잖아.
아, 아, 거, 그런, 아, 이 차 없어요, 그런데?
아, 구월에 끝났잖아. 물올은 이 차는 없어.
아, 그래요?
어, 올림은 그 이 차 있는 거는 수학밖에 없고, 물올 대비반은 보통 이때 안 열리고 겨울 방학부터 다시 열려. 응. 물올 보고 싶어?
아니요.
<laughs> 근데 왜? 그래서 올해 구월 달까지는 물올 대비했지.
음,
그래서 상 받았잖아, 두 명.
아, 그래요?
음. 자,
틀릴 거.
어떤 거?
진서.
기울기. 기울기가 어느 쪽의 기울기?
오른쪽.
오른쪽 기울기를 우리가 알아요. 왜? 오른쪽 기울기가 그럼 얼마야? 여기 오른쪽 기울기. 자, 기울기가 뭐라 그랬는데?
X축 변화량 분의 Y축 변화량.
그렇지. 근데 그게 여기서 무슨 의미인데?
기, 가속도.
가속도. 어, 근데 오른쪽 가속도가 그럼 얼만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십. 왜? 자, 일 초에서 삼 초까지는 뭐밖에 안 작용해?
중력.
중력밖에 안 작용해. 그럼 그냥 중력에 의한 가속도가 있을 거 아니야. 중력에 의한 가속도가 G잖아, G. 그리고 그게 값이 얼마야? 십 미터 per sec 제곱이잖아. 자, 근데 마이너스 붙은 이유는 왜 그래? 얘가 처음에 애초에 어디로 움직이기 시작했냐면 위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우리가 처음 운동 방향을 무슨 방향으로 잡어? 플러스. 그러면 아래 방향은 무슨 방향이지? 마이너스. 근데 아래로 무슨 힘이 아래로 작용한 거야? 중력 아래로 작용하니까 중력에 의한 가속도는 마이너스 방향인 거지. 여기까지 가?
네.
자, 그러면 얘 얼마야 값이? 얘 얼마여야 돼?
이, 이지.
어, 이지지, 이지. 숫자로 이십이지?
네.
왜? 이분의 이십 해야 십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가요? 자, 그러면 사실 결국엔 내가 궁극적으로 뭐까지 가야 돼? F가 얼마냐까지를 가야 돼? 근데 F는 언제까지? 처음에서 일 초까지만 작용하잖아. F 나오려면 첫 구간의 가속도가 있어야 돼. 첫 구간의 가속도. 근데 그거 구해진 거랑 다를 바가 없는데? 얼마니? 얼마죠? 이 가속도? 응, 이십. 일분의 이십이잖아. 이십. 그러니까 이지인 거잖아. 맞아요? 자, 그럼 다 나왔어. 보세요. 그럼 영에서 일 초까지 지금 이 물체한테는 어떤 힘 작용했어? 위로는 F, 아래로는 중력. 두 개의 힘이 작용해서 얘가 위로 가속 운동을 했는데 위로 가속도 얼마로 운동한 거야? 이지로 운동한 거야. 자, 힘과 질량과 가속도 사이의 관계. 그게 바로 뉴턴 운동 몇 법칙?
이.
이 법칙. 가속도 법칙이지?
네.
식이 뭔데? F는 엠에이잖아.
그냥.
자, 근데 그 F가 그냥 F가 아니라 무슨 힘이 들어가야 돼?
중력이 아닌데.
정확하게 얘기해. 자, 뭐는 엠에이인데 그 F가 무슨 힘이야? 가속도를 일으키는 힘이니까.
알짜요.
알짜 힘이지.
네.
자, 알짜 힘은 F에서 엠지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대표적.
빼줘야지.
네?
반대로 작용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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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니? 자, 그래서 알짜임 F 마이너스 엠지가 질량 small m인 애한테 가속도 A 일으켰는데 그 가속도가 이지라서 여기에 이지를 넣으면 이엠지잖아. 그러면 이거 넘기면 F 구할 수 있겠는데 그럼 F가 몇 엠지야? 삼 엠지. 자, 그래서 아, 처음에 쟤한테는 무게의 세 배가 되는 힘을 위로 줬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무게보다 더 크니까 위로 가속 운동을 해서 올라갔겠지? 그러니까 점점 빨라지면서 올라갔겠지. 맞아요? 여기까지 가. 음. 자, 그럼 이걸 구한 상태에서 우리 기역을 한번 보자고. 자, 기역이 뭐냐면 최고점에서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자, Q점에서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자, 중력 포텐셜 에너지 식이 어떻게 되는데? 중력 포텐셜 에너지 식 엠지에이치.
엠지.
자, 얘 엠지. 근데 그 H에 그냥 H 아니고 여기서 뭐 넣어야 돼?
Q점이에요.
어, Q죠.
삼 에이치.
응, 삼 에이치. 그래서 삼 엠지에이치. 위치 에너지 있는 거야. 여기까지 가?
네.
자, 이게 F가 한 일과 같다. 어, 그러면 이제 F가 한 일도 계산을 해보자. 일이니까 work. 자, work. W는 뭐야? 식이. W는
엠지.
에프에스. 자, 얘들아 아직 식 안 외웠으면은 앞에 책 보면서 얘기해줘. 자, 근데 이 F가 지금 얼마인지 우리가 구했어. 얼마였지?
엠지.
삼 엠지. 그리고 그럼 S가, 자, S 얼마 들어가야 돼요? 이 문제상에서 봤을 때. H여야 돼? 삼 에이치여야 돼?
H.
어, H. 왜? F가 언제까지만 작용했어?
H.
H까지만 작용했잖아. 그 이후에는 F가 안 작용했으니까 F라는 힘이 일을 하지 않았죠. 됐니?
네.
어, 그럼 이것도 삼 엠지에이치고 얘도 삼 엠지에이치니까 어때? 맞네. 그래서 기역 맞는 말이야. 여기까지 가?
네.
자, 필기해야 돼. 문제 좋은 문제야. 어려운 문제야. 근데 그래도 고삼이 푸는 건데 뭐 그렇게 막 미칠, 미쳐 죽을 것처럼 막, 막 어렵진 않잖아. 할만하잖아. <laughs> 아니야? 내가 강요하는 거야? 자, 그 다음 니은을 봐봐. F의 크기는 놀이기구에 작용하는 중력 크기의 세 배다. 어? 지금 우리 F 크기 삼 엠지라고 구했잖아. 여기서 엠지가 중력이잖아. 그럼 중력의 세 배다. 맞는 말이네? 그래서 니은 맞는 말이에요.
그 다음 디귿을 보면 그럼 H 높이가 얼마냐? 어, 이것도 사실 다 구한 건데? 여기서 H가 요 삼각형의 뭐야? 넓이. 그럼 요 삼각형 넓이 계산하면 이분의 일, 가로 일, 세로 이십. 그러면 몇 미터야? 팔 미터 아니고 십 미터야. 그래서 디귿 팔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이야. 오케이? 자, 사실 여기서 기역의 경우는 이렇게 계산을 하지 않아도 풀 수 있긴 한데 아직은 우리가 초보라서 그냥 정석적으로 풀게. 알지? 근데 이제 만약에 너네가 이거 끝나고 나서 뭐 심화반을 한다. 그때는 아마 자, 다른 방식으로도 내가 설명을 하긴 할 거야. 왜냐면 어차피 또 니은 때문에 F가 삼 엠지인 건 계산하긴 해야 되거든. 여기까지 가요? 얘들아, 추우면 얘기해. 추워, 정민아? 지워도 돼? 자, 다음 페이지에 십 번. 자, 그림과 같이 한쪽 끝에 고정된 용수철에 매달린 공이 매끄러운 수평면. 얘들아, 매끄러운 수평면이라는 얘기는 뭐가 없다는 얘기를 해주려고 한 것 같아?
저요.
마찰력이 없다, 그지?
풀지 않았어요?
우리 십 번 풀었어? 안 풀었다며. <laughs> 자, 그랬더니 얘가 단진동 운동을 한대. 여기서 단진동 운동이라는 건 이런 거야.
다 경험이 있어. 자, 용수철이 하나도 늘어나지도 압축되지도 않은 지점을 내가 O점이라고 할게. 그래서 원래 용수철에 물체가 이렇게 메어져 있는 거지. 근데 이거를 이렇게 쭉 당겨가지고 어디까지 당기냐면 A까지 당겼어. 그래서 이 용수철이 늘어나 있는 거야. 자, 이 상태로 놓으면 너네 다 알잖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진동하는 거. 그게 단진동이야. 일직선상에서 일정한 주기를 가지고 왔다 갔다 진동하는 거야. 자, 근데 이 진폭이 A다. 여기서 진폭이 A라는 건 진동의 폭을 의미하고, 자, 하나도 변형되지 않은 점에서 가장 끝점까지의 거리, 얘가 진폭이야, 얘가. 그렇게 두고 왔다 갔다 진동을 할 때, 어, 그럼 이 물체가 진동하는 동안 어디를 지나갈 거냐면, 이 사이 이분의 일 A점 지나갈 거란 말이야. 그때 이분의 일 A점을 지나갈 때 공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비는? 이라고 물었어. 자, 여기에서 위치 에너지는 무슨 위치 에너지를 얘기하는 걸까, 얘들아? 탄성 위치 에너지, 중력 위치 에너지 아니고 탄성 위치 에너지. 어, 그럼 얘들아, 탄성 위치 에너지는 지난번에 내가 elastic 에너지, 그래서 E라는 첨자 쓸 거라 그랬고, 탄성 위치 에너지 식이 어떻게 되지?
이분의 이분의 일 케이 엑스 제곱.
음, 이분의 일 케이엑스 제곱이야. 이거였어. 음. 자, 그럼 잘 봐. 근데 얘가 왔다 갔다 하는 동안, 자, 매끄러운 수평면이라고 했으니까 무슨 힘이 없다라는 의미?
마찰력.
마찰력이 없다. 그럼 얘가 왔다 갔다 진동하는 동안 오로지 무슨 힘만 받으면서 진동했다는 얘기야?
탄성력.
탄성력. 자, 뭐라 그랬어? 오로지 무슨 힘, 무슨 힘만 받으면? 중력, 탄성력만 받으면 뭐가 보존된다고?
역학적.
역학적 에너지 보존된다고. 얘 역학적 에너지 보존돼. 오케이? 심지어 여기선 이걸 쓸 수밖에 없는 게 문제 자체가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비야. 그거 두 개 합하면 역학적 에너지잖아. 그치? 자, 그럼 한번 볼까요?